왔어. 우와. 자, 저도 한 마리 했습니다.
그것도 터주는 집에 가요.
아따, 꾹꾹합니다. 손맛 좋습니다. 고기 떴습니다. 어이, 숭어다. 야, 내 또 아프겠다, 진짜. 와, 숭어 한 칠십짜리 올라옵니다. 와, 씨. 그냥 떨지 좀 줘봐라. 어? 숭어 칠십짜리 올라온다, 칠십짜리. 와, 내 돌겠다, 내 진짜, 씨. 야, 그냥 떨지 줘봐, 떨지. 숭어 칠십짜리 올라온다. 어? 떨채, 떨채부터 줘봐라, 떨채부터.
이거 숭어를
와, 씨, 숭어 칠십짜리 올라온다. 또 아픈다, 내, 와. 우와, 씨. 우와. 우와, 조진다, 조진다. 우와, 조진다, 조진다, 씨. 이거, 씨, 조진다, 이거. 우와. 우와, 씨. 어. 와, 씨발, 대가 나. 대가 작살 나쁘네. 빠졌지? 내 빨리 떠돌랐잖아. 수고, 씨, 빨리, 씨, 빨리. 야, 대작살 나쁘네.
아니 힘도 안 쓰다가 왜 갑자기 이거 앞으로?
그냥 빨리 떠돌라 하니까 다 와는데. 자, 대, 대가, 대가 완전 작살 나버렸습니다, 숭어. 이거, 이거 뭔 일입니까, 이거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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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에스 되는 기가 왜 이래, 이거. 고기, 고기 랜딩 중에 이거 무슨 일입니까, 이거. 이거, 이거 도대체 뭐 하는 시츄에이션인지, 이거, 이거, 이럴 때, 이럴 때 이거, 이거 뭐 하는 짓입니까, 이거. 이거, 어? 원줄 이 점 오, 목줄 일 점 칠오인데 이거 목줄이 나가도 원줄이 나가야 되는데 이거, 이거 대가 이거 이래가 뭡니까, 이거, 이거. 아, 내 싹 까푸겠다, 싹 까푸겠어. 관계장님 이거 한번 봐보세요. 지금 이 상황이 지금 이렇습니다, 지금. 이게 뭐 하는 겁니까, 이거. 원줄 이 점 오에 목줄 일 점 칠오인데 이거, 이거 뭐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는데 대가 이래 되면 이거 뭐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낚시 우회라고 지금 이랍니까, 지금. <laughs> 아, 네, 모르겠다. 자, 이거 뭐, 이거 S 되는 대나 왜 댕기고, 이거 이래 작살 나가지고. 아.
야, 나 걸었을 때 완전 대물인 줄 알았다. 와, 씨. 이게 일냈다 싶었는데. 방금 육자도 올라왔죠. 오자도 씨와 몇, 몇 센치 되더라?
오십사.
오십사? 그, 그러니까 오십사도 올라왔지. 이래가 나도, 나도 대물 걸어 때리는데, 씨. 수, 붕 떠뿌리 숭어라. 와, 숭어 요놈이 꾹꾹거리여, 또. 와, 내 돌아, 돌아. 아니, 몇 동강 났어, 이거 도대체. 하나, 둘, 셋, 네 동강 났, 네 동강. 야, 이거 뭐, 관계장님 좀 보시고, 이거 뭐, 유튜브 보시고, 안 그러면 필드 스텝이나 누가 좀 보시면은 얘기 좀 해주세요. 이거 심각합니다, 이거. 야, 제가 무슨 대박을 치기는 뭘 대박 치지. 낚싯대 작살나가 있는데, 지금. <laughs> 내가 뭐, 윽박도 아니고, 뭐, 씨, 고기 잡다 낚싯대 다 작살을 내가 윽박이도 아니고. 예, 못 떠지, 그, 다 차고 들어가 보는데. 칠십 넘겠던데. 칠십 넘는 게 차고 들어가 보는데, 왜 떠, 그거는. 그만이 감질러도, 씨. 감성돔 오십사에 눈 멀어갖고, 씨. 아무리 감질러도, 썰칠 떠, 떠주나. 야, 옆에 분도 너무 하시네. 아무도 떨지 않던 낚시 다 하실 분에. 와. <laughs>
아니, 충분히 걸어 올린다고 생각했지.
아, 더러뽕 해라고요, 그거를?
아니, 나는 그, 혼자 가실 시간 여유가 충분하다고 생각했지.
아니, 극히 내가 감질러도, <laughs> 전부 다, 자는 와카노 하는 그런 눈치라. 내가 뭐, 고기 웬만한 거 갖고 내가 감질이겠나, 내가.